완전 놀랬지. 어? 왜?
뭐 놀랄 게 뭐가 있어? 내 일부러 다 밑밥 깔아놨잖아.
무슨 밑밥?
어? 잘 안 들려.
무슨 밑, 안 들려?
어, 들렸다 안 들렸다 했어. 지금도 잘 들려.
이상하네. 내 새 아이패드, 새 아이패드 꼈는데.
아이패드 샀어?
산 거 말고, 우리 사, 그, 연구실에, 새, 랩에, 연구실에 새 거 몇 개 와 있더라고.
어,
오래된 것들. 첫 번째 거. 첫 번째 그거.
어,
뭐지? 첫 번째 뭐라고 하지? 첫 번째 세대, 일 세대. 옛날 거.
어.
그래서 그거 하나 오늘 깠어. 까면 안 되는데, 원래 그냥 깠어.
카메라,
어, 내 거 아니거든. 이거, 그, 뭐지? 그거 하려고 놔둔 건데.
뭐,
일할 때, 일할 때 쓰려고 놔둔 건데, 그냥 깠어.
뭐 어때? 자기 책상은 바꿔줬어?
뭐 어떤, 무슨 책상?
사무실 자리 바꿨어?
아니, 아직 안 바꾸고, 그냥 요즘에 랩에 계속 앉아있어. 연구실에.
어,
근데 바꾸려고 하고 있겠지. 우리 매니저가 난리 난리 차고 갔으니까. 나 이제 랩이, 랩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어, 사실. 나는.
아, 그래?
음. 그 연구실에 막 소파랑 다 있는데 나 혼자 앉아있는데 뭐. 아쉬울 게 뭐가 있어.
나는 좀 고민을 많이 해봤다. 나 내 방을 따로 만들까 말까? 근데 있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왜냐면 내가 이제 애들이 보면 안 되는 서류들도 있으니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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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업무할 때 너무 불편할 것 같은 거라.
아니지. 그때는 이제 오빠는 만약 그러니까 여건만 되고 여유만 되면 오빠 방을 가지고 그다음에 책상도 하나 빼놔야지.
어.
그러니까 일을 거기서 이제 하되 혹시 뭐 개인이 할 일이나 뭐 전화 통화라든지 이제 그런 거 이제 하는 하는 방으로 해야지.
음,
그러니까 여건만 되면 그렇게 하면 제일 좋지.